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환절기 조심하시고 마스크 꼭 챙기시고 저 사랑해주세요. 아, 이거는 좀 별론가? 멘트가? 새끼들 물음표를. 어, 예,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해볼 거는요, 패치로 플라즈마 시리즈 카트바디가 하나 나왔습니다. 제가 플라즈마 시리즈로 많은 컨텐츠를 찍었는데 이번에 플라즈마가 X엔진으로 진짜로 돌아왔어요. 지금 접속만 하면은 공짜로 줍니다. 플라즈마 피티가 나왔어요. 근데 여기서 눈여겨봐야 될 게 유니크 파츠란 게 처음 나왔어요. 유니크 파츠 썰이 많이 돌아다녔거든요. 근데 이번에 기본 옵션으로 달고 나왔습니다. 지금 부스터 시간을 보면은 천오백이죠. 엄청나게 긴 거예요. 좀 쉽게 말하자면은 개인전 부스터, 그러니까 빨간색 부스터를 썼는데 팀전 효과를 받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플라즈마 피티, 에프티 또는 뭐 에프엑스티, 피엑스티, P로 시작하는 플라즈마들은 항상 부스터 길이가 긴 대신 부스터 충전량이 항상 안 좋았어요. 이게 플라즈마 시리즈의 특징입니다. 부스터 충전량이 지금 마이너스 백오십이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부스터 충전이 안 된다는 건 아니고 그만큼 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있죠. 그냥 투박하게 생겼습니다. 피티가 나왔으니까 당연히 나중에 혹여나 피엑스티가 나오면은 그때는 또 판이 바뀔 수 있어요. 정말로 개인전에서 정말 바뀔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일반 카트로 나왔고요. 드리프트 뭐 가속력을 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우리가 볼 거는 부스터 시간 뭐 천오백이고요. 부스터 충전량 마이너스 백오십 이것만 보면 되고, 카트라이더 최초로 유니크 기본 파츠가 박혀있는 모델이 플라즈마 X 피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리뷰할 때는 파츠 기본적으로 리뷰하는 게 아니라 내가 최고로 박을 수 있는 것까지 박고 한다고 했어요. 왜냐면은 어차피 기본으로 해봤자 사람들은 기본으로 안 탑니다. 자, 일반 카트이기 때문에 레어 엔진까지만 박을 수 있습니다. 여기 레전드 박는다고 해도 박을 수가 없어요. 자, 일단은 게이지 충전량을 봐야 돼요. 자, 봅시다. 자, 한번 쭉 꺾으면 어 마이너스 백오십인데 그렇게 잘 안 찬다는 건 모르겠어요. 자, 감속은 뭐 백이십 중반 정도. 자, 다시 어 백이십 중반, 네, 백이십 중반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질러볼까요? 고! 자, 그래서 보통 끊겨야 되는데, 자, 끊겼네요. 자, 끊겨야 되는데, 자, 좀 더 가죠. 이게 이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들. 부스터 한 개 쓰고 트랙을 다 도는 게 아니잖아요. 부스터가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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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최종적으로 맵 한 바퀴 도는데 다른 카트에 비해서 부스터 한 세네 개 정도는 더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쇼 풀로 지금 돌고 있는데 확실히 일 밀리미터가 약간 모자르다 그런 느낌. 그럴 때는 바로 어, 뉴커팅으로 채우면 되겠죠. 자, 이렇게 받고 역시 플라즈마의 장단점을 그대로 X엔진으로 가져왔습니다. 자, 그럼 이제 멀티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좋습니다. 다들 타고 있고요. 플라즈마 피엑스티나 부스터 길이가 길고 충전량이 짧은 같은 경우에는 타임어택이나 개인전에서 많이 쓰였어요. 개인전으로 일단 해보고 팀전 부스터랑 개인전 부스터가 또 어떤지 그것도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는 최고 고파츠를 박았기 때문에 제 실력까지 더해지면 전 무조건 일 등이에요. 아. 자, 이제 시작입니다.
자, 따라가면서 이제 견인 속도라고 하죠. 일 등 거리에 비례해서 견인을 받는데 이 속도가 빨라질수록 제 게이지 충전량은 엄청나게 높아집니다. 자, 지금 다른 카트랑 똑같이 게이지 충전이 차고 있고 오히려 그냥 팀전 부스터를 쓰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어요. 자, 여기서 하나 채우고 이제 쭉 가면 되겠죠. 자, new cutting 해주고, 자, 쭉쭉 갑니다. 자, 셔플 해줘야겠죠. 안 차니까. 자, 톡톡이도 느린 편은 아니에요. 다른 카트 바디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느리긴 한데 뭐 갑자기 감속이 확 돼가지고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자, 부스터 길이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웬만한 거는 부스터 안 모으고 쭉쭉 가는 편이에요. 어이구. 그리고 이 카트를 타려면은 톡톡이를 잘 해야 될 거예요. 그 드리프트 끝, 끝날 때 약간 끌어주는 것만으로도 게이지 관리를 할 수 있어가지고. 자, 그래서 new cutting. 자, 하나 모아주, 아이고. 참, new cutting으로 인해서 이런 차들이 더 편해지는 것 같아요. 없었으면은 진짜 드리프트하고 그랬는데 이 친구 귀여워요. 응? 들어가. 자, 이렇게 살펴가게 만든 다음에 자, 이거를 쭉 가서 뭐 셔플 할 필요 없어 쭉 가요 그냥. 네, 쭉쭉 갑니다. 하나 차겠죠? 쭉 가면 됩니다. 쓸 필요 없어요. 오히려 부스터가 남았어요. 이 정도로 부스터가 어? 내가 생각한 것보다 그렇게 길지 않는데 그게 아닙니다. 따지고 보면은 다른 카트바디에 비해서 부스터를 훨씬 적게 쓰면서 더 많이 가는 거예요. 게이지 잘 안 찬 만큼 시원시원하고 코너 많은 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문일시티 폭우 속에 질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드립감이 완전 그냥 보통이에요. 좋은 것도 아니고 안 좋은 것도 아니고 그냥 딱 보통이야. 플라즈마 피엑스티 처음 나왔을 때도 그랬거든요. 그냥 보통이야. 뭐가 좋다 안 좋다 이것보다 그냥 어? 원래 카트라이더가 이런 느낌이구나 라는 약간 옛날 느낌? 자, 셔플을 자주 해야 됩니다. 자주. 그리고 부스터가 기니까 막 일 밀리미터 남았다고 해서 셔플 하는 것보다 그냥 부스터 약간 여유있다 싶으면은 그냥 한 개로 쭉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자, 이렇게 보통 제가 두 개 모으는데 지금 한 개로 계속 가고 있죠. 그냥 이렇게 해도 부족하지? 아, 이러면 부족하죠. 다 다시 모으고요. 자, 비틀기. 자, 숏. 어? 자, new cutting. 여러분 new cutting 꼭 배우세요.
진짜 쓸모 많습니다. 자, 지금 게이지가 잘 안 채워지는 것 때문에 라인 손실 또는 억지로 채우려다가 감속 손실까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뒤에 지금 한 명이 따라오고 있는데요. 다 필요 없어요. 그냥 하나로만 쭉 가요. 하나로만 쭉 가. 어, 하나로만 가도 돼? 충분해? 다른 번, 다른 카트는 두 개 모으잖아. 이거 하나만 모아, 하나만. 어, 쭉 가, 그냥. 음, 쭉 가. 음, 하나로 쭉쭉 가면 되는 겁니다. 팀전으로 가볼게요. 팀전에서는 일반 부스터는 짧고 팀전 부스터는 길고, 또 그 맛으로 하는 거 아닙니까? 플라즈마 이 개인전 부스터 긴 상태로 팀전으로 간다면은 과연 팀전 부스터 더 길어질까요? 아니면 똑같을까요? 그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바이로 합시다. 두바이로. 두바이도 부스터 많이 남아 돌아요. 그래가지고 부스터 끊고 다시 쓰고 하는데, 저는 웬만하면은 얘 부스터 관리 안하고 그냥 안 끊고 한 개로만 간다 생각으로 쭉쭉 가보겠습니다. 플라즈마 피엑스티 그 카트 같은 경우에는 일반 부스터보다 팀전 부스터가 약간 더 길어요. 피엑스티도 얘도 그럴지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일반 부스터
계속 써주고요.
자, 팀전 갑니다. 아, 깁니다. 예, 아까 그 끊길 때 그 느낌보다 약간 더 긴 느낌이 들어요. 뭔가 그 부스터 이펙트가 끝나고 나서도 앞으로 더 간다는 느낌이 있죠, 이렇게. 그러면 결론은 팀전 부스터도 더 길어진다. 자, 투드립 안하고 원드립만 쭉쭉. 자, 쭉쭉. 자, 부스터 관리한다고 부스터 안 끊고 계속 하나로만 가고 있습니다. 자, 원드립만. 자, 관리 안 하고 있어요. 팀들 걸리든 말든. 오히려 지금 부스터 길이로 인해서 팀 delay를 피하고 있어요. 이게 일반 카트 치고는 재밌네요. 왜냐면 근데 제가 레어 파츠를 좀 박, 박아놔가지고 그럴 수 있는데 그래 나쁘지 않습니다. 생각해보면은 붓도 일반 파츠예요. 어? 올라가! 자, 여러분, 이게 약간 역효과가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부스터가 더 길어져가지고 길어진 것 때문에 부스터를 안 끊고 계속 쓰다 보니까 delay가 걸렸습니다. 자, 아무튼간에 팀전으로 볼 때는 팀 부스터 역시 길다. 자, 그러면은 재밌는 걸 한번 해볼게요. 자, 파라곤, 황금마차, 붓, 이온 타세요. 레어 파츠를 어느 정도 박은 플라즈마 피티가 과연 얼마나 잡을 수 있을지. 자, 개인전인 만큼 부스터 관리가 중요합니다. 리그에서도 그렇고요. 저는 관리를 조금씩 하면서 가, 하면은 팀전이랑 똑같이 가도 되겠죠?
일단 뒤에서 좀 많이 채우고. 자, 여기서 드리프트 할 때 저는 쭉 갑니다. 음, 비켜. 음, 들어가고. 아, 밀어줘서 채웠죠. 음, 들어가. 자, 보통 여기서 셔플해서 두 개 채우잖아요. 저는 하나로만 갑니다. 자, 여기서 두 개 채우잖아요. 저 하나로만 갑니다. 자, 부스터 하나당 이렇게 조금씩 더 길어지니까 나중에 결과적으로는 더 적게 쓰면서 앞으로 갈 수, 아! 동시에. 자, 여기서는 하나로만 갑니다. 하나로. 하나로 가고, 뉴커팅으로 살짝 모아주고, 자, 여기서 떨어지면 드리프트 하면서 순간 부스터. 자, 막아주고. 자, 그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갈 준비는 뻥이고요. 바깥으로 갑니다. 자, 부스터 약간 후달리기 때문에 여기서 뉴커팅으로, 예, 조금 모아줘요. 이거 하나로 쭉 끌고요. 자, 부스터 하나지만은 다른 사람에 비해서는 두 개 정도를 갖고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 드리봤죠. 한 번 드리봤죠. 자, 하나 떨어지고 부스터 동시에. 자, 끝나지 않았죠? 잘가. 아, 알, 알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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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키. 자, 이렇게 해서 플라즈마 피티 부스터 관리가 너무나도 쉬운 카트바디죠. 손쉽게 일 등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물론 차보다는 손이 중요하긴 하죠. 하지만 매수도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아무튼간에 이 카트바디 진짜 재밌는 카트바디는 맞는데 여러분들이 빠른 걸 원하시는 거면은 이 차를 당연히 추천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재밌게 남들은 두 번 드리프트 할 때 나 혼자 한 번 드리프트하는 그런 쾌감을 느끼고 싶으시면은 이 차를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구매를 굳이 안 해도 기간제로 주고 또는 무제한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경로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한 번씩 타보면서 재밌는 카트 하시면 되겠습니다.